네이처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네이처셀 주가가 일단은 제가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네, 왜 이렇게 안 올라오지 이런 걱정들을 되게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일단은 뭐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 영상을 보시기 전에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여기를 한번 우리가 집중을 해볼까요, 여러분들? 25년 4월 23일 날, 그리고 여기 25년 3월 14일 날 여기에서 어때요? 갭상승을 했죠. 상한가를 갔어요. 또 한번 올라가고 나서 어때요? 주가 내려왔지만 여기에서 또 갭이 이렇게 발생했잖아요. 근데 어떻게 했어요? 여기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면서 이 갭을 메꿔줬죠. 그렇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좀 더 view를 멀리에서 한번 볼까요? 자, 얘가 여기에서 뚝 떨어졌잖아요. 지금 여기에서 여기까지 뚝 떨어졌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 여기에다 밑줄 한번 그어볼까요, 여러분들? 자, 여기 보시면은 얘가 반등이 나왔지만 여기에 있는 갭이 어때요? 아직 메꿔지지 않았죠? 근데 이거를 좀 더 먼 화면에서 볼까요? 어떻게 됐는지 보이세요? 보이세요? 여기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이 자리 있죠? 여기 이 자리가 아직까지도 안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언제 어느 시점에서는 17,000원까지 분명히 떨어진다라는 걸 여러분들은 인지를 하셔야 돼요. 근데 왜 제가 아직은 걱정할 단계가 아니냐라고 설명을 드리냐면, 제가 한번 밑줄을 그어볼게요, 여러분들. 상승이 나왔죠. 여기 이평선에서 수렴하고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 갭하락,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 하락, 상승, 조정, 상승, 하락이죠. 그리고 나서 옆으로 지금 횡보하고 있잖아요. 횡보 뒤에는 지금 여기에서도 보이면 횡보가 여기에서 한번 나왔고요. 여기에서 횡보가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횡보가 나왔죠. 횡보가 나오게 되면 반드시 필연되는 게 뭐예요? 급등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러한 횡보가 나오면은 반드시 뭐가 됐어요? 여기 있는 전고점을 전부 다 어때요? 여기를 돌파를 해줬단 말이에요. 그럼 지금 자리에서 전고점 여기죠. 여기를 어떻게 돌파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제가 여기 말씀드린 이 가격까지 떨어진다는 거. 어디죠? 이 가격이 도달하는 시점은 뭐냐면 내년 3월 보시면 돼요. 1월달, 2월달에는 무조건이라는 말은 없지만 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상황에서는 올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제가 네이처셀이라고 말씀드리지는 않지만 1월달, 2월달에 가장 강세를 보이는 섹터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바예요. 왜냐면 1월달, 2월달에는 얘네들이 주가를 밀어 올릴 뭐가 없어요? 동력이 없어요. 왜? 실적이 안 나왔기 때문에. 2025년도 실적은 이미 지나간 과거형이 돼버리는 거예요. 숫자가 바뀌니까 2026은. 그러면 2026에 올라가는 주가들은 2026년에 올라갈 종목들 위주로 주가가 올라가요. 그러다 보니까 1월달, 2월달은 실적이 안 나와 있기 때문에 보통 제약 바이오주들이 거의 열의 아홉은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알고 계시면은 제약 바이오 투자하는데도 좀 낫죠. 반대로 또 3월달, 4월달에 되면은 제바가 안 좋아요. 왜냐? 거래정지 상폐되는 종목 중에 제바가 많잖아요. 왜? 결과물은 없고 valuation, 미래 가치에 의해서만 투자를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우리들이 감안을 했을 때는 네이처셀은 지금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어디까지는 주가가 26,000원까지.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얼마나 되는지 볼까요? 그러면은 지금 자리에서 한 22% 정도 올라갈 가능성이 있죠. 그렇다라고 해서 제가 22%만 간다라고 설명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기보다 더 큰 갭이 하나 있거든요. 바로 어디죠? 여기. 예, 여기 갭 있잖아요. 여기 뭘로 메꿀 거예요? 지금 얘가 메꾼 건 여기까지밖에 안 메꿨어요. 예, 여기 갭이 있잖아요. 예, 여기를 메워줘야 된단 말이에요. 저희 매매기법 한번 공부하시고 2부에서 설명 이어갈게요. 자, 여러분, 최근 주가의 흐름을 보면은 20년도 이후에 제일 매매하기 어려웠던 시즌이 언제냐라고 질문을 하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22년입니다. 여기처럼 주가가 계속 하락하기만 했거든요. 자, 제가 지금부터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22년도 4월 매매 기록이고요. 22년도 5월 매매 기록입니다. 이거는 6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거는 7월 매매 기록입니다. 이건 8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거는 9월 매매 기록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11월 매매 기록이고요. 그리고 이것은 12월 매매 기록입니다. 제가 2022년 매매 기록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는데요. 시장이 이처럼 상승장일 때는요, 누구나 수익을 냅니다. 하지만 이처럼 시장이 하락할 때는요, 수익을 내기 정말 어렵다라는 것을 누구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한두 달 크게 수익을 내기는 쉬워도 1년 동안 꾸준하게 수익을 내면서 유지하기는 어렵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22년 사진을 보여드린 이유는 저는 이렇게 하락장에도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고 그 수익 낸 자료를 그대로 전부 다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은 사업하고 똑같습니다. 사업체들도 실적이 잘 나오는 시즌이 있고요. 못 나오는 시즌이 있습니다. 시장이 활황기에는 많은 수익을 낼 수가 있고요. 시장이 침체기에서는 회사도 어렵습니다. 그리고 현재 코스피 지수를 보시면 알겠지만 많이 올라갔고 이렇게 많이 올라갔고 지금부터는 수익을 내기가 그전보다는 어려워지겠구나라는 생각은 누구나 하실 수 있고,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반론을 제시할 수 없으실 겁니다. 저는 주로 돌파 매매를 많이 하는 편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지지를 받는 자리, 즉 저항을 받는 자리가 돌파되면서 이평선이 수렴하는 자리를 매수 타점으로 봅니다. 즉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이평선을 따라서 이렇게 돌파되는 시점을 매수 타점으로 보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5월 30일 날 실제 제가 매매할 때 매수 신호를 드렸던 영상인데요. 앞전 영상에서는 실제 32,000원 여기 보이시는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에서 매수 사인을 드렸고, 거기에 대한 피드백 영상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6만원까지 올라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고, 이때 주가는 39,000원대입니다. 한번 보시죠. 1차 목표가가 제가 4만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지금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건 이 가격까지 올 수 있느냐라는 거잖아요. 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네, 저는 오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좀 더 볼 수 있다. 왜 그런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자, 우리가 이렇게 조그만한 그 조정 선수들이 타는 배 있어요. 그거 배 돌리는데 쉬워요, 어려워요? 쉽죠? 그냥 59,000원까지 볼 수 있다라고 했는데 결국 주가는 어디까지 올라갔냐면요. 여기 보이시는 11만 4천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여기까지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한 달이 걸리지 않았고요. 제가 자신 있게 주식을 30년 하면서 드릴 수 있는 말씀은 뭐냐면, 자, 4200에서 코스피 5000까지도 사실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반대로 지금부터는 추세 전환이 나올 수도 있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어찌 됐던 시장이 올라가든 떨어지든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사실 시장에서 매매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는 저보다도 여러분들이 현재 계좌 수익률로 명확하게 쉽지 않구나라는 거를 깨닫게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저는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아까도 보셨지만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한테는 제가 문자로 타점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추세가 끝나는 시점, 네, 여기 보시면은 5이평선을 이탈하고 여기 보이시는 캔들이 5이평선을 이탈하고 하락하는 이러한 시점에서는 매도 신호를 문자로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제가 매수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수할 때는 매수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매도할 때는 매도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반등하는 신호가 오면 그 자리에선 다시 매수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죠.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개인 종목에 대해서 보유 종목에 대해서 고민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서비스로 010-3969-8354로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 종목에 대한 분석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라도 내가 시드가 전부 다 물려있다 그러신 분들은 부분 손절이라고 하죠. 5만원에서 10만원만 한 주씩이라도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안정적으로 세 종목, 네 종목 수익이 난다. 그러면 조금씩 시드를 5만원, 10만원, 30만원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까지 설명드린 거에 대해서 발생되는 비용은 전혀 없습니다. 이미 얘네들이 지금 약을 팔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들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뉴스에 뭐가 나왔어요? 바스코스템이 나왔죠. 여러분들 중증 하지허혈이 뭔지 아세요? CLI? 이게 이제 말기 질환 중에 하나인데 이게 걸리면은 다리를 무조건 잘라야 돼요. 미국에서 여러분들 매년 15만 명이 다리를 잘라요. 근데 이 네이처셀이 이 바스코스템이라는 제품을 뚫어서 동물 실험에서 했는데 절단율이 몇 프로 나온지 아세요, 여러분들? 0%요. 그러니까 단 하나의 동물도 절단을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압도적인 데이터를 갖고 지금 두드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알겠지만 RMAT라고 해서 첨단 재생 의료 치료제 전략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거를 내년 지정을 목표를 잡고 있어요. 내년에 이제 RMAT로 중증 허지혈에 관련한 바스코 시스템을 RMAT 지정을 받고로 얘네들이 목표를 하고 있다. 네. 만약에 이게 통과가 되면은 FDA에서 VIP 패스를 끊는 거와 같아요. 그러면 만약에 이게 통과가 되면, 지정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심사 기간이 단축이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패스트 트랙처럼 가속 승인 가능성도 노릴 수 있는 최고의 가능성이 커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미 지난 10월 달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게 어떻게 됐어요? 조인트 스템이 RMAT 지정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주가가 폭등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2026년도 미국 FDA 가속 승인을 목표로 지금 뭘 하고 있냐, 얘네들이. 볼티모어 알고 계시죠? 볼티모어에 4천억 규모 생산시설 GMP까지 짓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단순히 말만 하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고 뭘 쓰고 있어요? 돈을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바이오 같은 경우는 임상이 성공되기 전까지는 변동성이 어때요? 이런 롤러코스터를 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미국 투자 발표에도 주가가 눌린 이유는 뭐예요? 자금 조달 방식에 대해서 너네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지적을 받으면서 내려간 거예요. 근데 지금 이 롤러코스터를 타면서 내년에 뭐가 있어요? 바스코스템, IMD, 또 임상시험 계획이 있기 때문에 이게 또 내년 하반기로 이게 확정이 되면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RMAT 지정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라는.
그 이슈로 내년 주가 어떻게 이렇게 올라간다는, 어디까지? 여기까지. 보신 여기까지는 충분히 올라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네, 정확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그 매수 매도 타점을 문자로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개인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옆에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 개인 보유 종목에 대한 상담까지 진행해드리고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